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이제 새해가 내일이면 새해입니다. 제가 자주 끓여 먹는 이 떡국 빠르고 어떻게 하면 부드럽게 끓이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해에도 허상밥상 많이 구독해 주시고 잘 부탁드립니다. 새해가 되잖아요. 저희 집은 항상 자주 떡국을 잘 끓여서 준비를 하는데요. 새해에 인사도 드릴 겸 해서 허상밥상 떡국 준비했습니다. 십 분, 십오 분이면 떡국 간단하게 끓일 수 있는 방법 오늘 해보겠습니다. 소고기는 항상 준비를 합니다. 살치살 부드러운 거 백오십 그램, 백 그램 정도 준비를 합니다. 계란 하나, 대파 송송 썰고요. 당근 채를 썰어 놓고요. 애호박도 이렇게 준비를, 채를 썰어서 준비를 합니다. 그 애호박은 지금 구하기가 힘들으면 가을에 냉동실에 채를 썰어서 넣어놨다가 얼렸다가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양파 채 썰고요. 떡국떡은 두 컵 정도면 이 인분 됩니다. 주로 아침에 주로 제가 끓이는데요. 두 컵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떡국 맛있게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겨울에는 야채를 이렇게 작은 통에 준비를 하셨다가 이렇게 조금 조금 하면 김치 떡국도 끓여 드실 수 있고 칼국수도 끓여 드실 수 있고 잔치국수도 끓여 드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고명을 준비를 해 놓으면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작은 통을 준비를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이렇게 해서 내, 냉장고 신선실 야채실에 놓고 드시면 아주 간편하고 고명이 다 있으니까 바로바로 드실 수 있습니다. 떡국을 준비를 합니다. 떡국은 이렇게 찬물에 한번 헹굼을 해주세요. 근데 떡국집에서 가지고 와도 이 떡국이 부들부들하지가 않아요. 이럴 때는 찬물로 한 번을 헹굼을 하신 다음에 찬물은 버리세요. 찬물을 버리시고 커피포트에 물을 한번 뜨끈뜨끈하게 끓이세요. 이 뜨거운 물에 한 삼 분만 담가 놓으시면 아주 부들부들해집니다. 최대한 빠르게 떡국떡 끓이는 팁입니다. 국물 내가지고 한참 끓이려면 아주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커피포트에 따뜻한 물을 끓여서 한 삼 분 정도만 이렇게 담가 놓으세요. 찬물에 담가 놓으면 그 아이들 먹기가 이렇게 떡국이 부드럽지가 않아요. 이렇게 하시면 빠르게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소고기 살치살 기름 없는 부위로 준비를 합니다. 채를 썰어주세요. 이렇게 부드러워서 먹기도 좋고 국물 내기도 좋습니다. 그래서 냄비에 넣어주세요. 물을 부어줍니다. 물은 식성 따라서 오백 밀리리터 이렇게 해서 먼저 소고기를 끓여줍니다.
물이 끓는 동안에 고명을 준비를 하세요. 계란을 하나 이렇게 풀어줍니다. 계란을 풀어주세요. 이렇게 채를 준비해 놓은 고명을 넣어주세요. 식성 따라 넣으시면 돼요. 근데 저희는 고명을 좀 넣는 편이니까 한 젓가락씩 넣어주, 넣어주시면 돼요. 양파도 넣으면 국이 달콤하고 맛있어요. 대파도 같이 넣어주세요. 여기에 다진 마늘도 반 큰술 넣어주세요. 그래서 먼저 풀어주세요. 그래서 준비를 해놓습니다. 따뜻한 물에 담가 놓은 떡국을, 떡국을 냉장고 보관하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들보들해져요. 그럼 떡국 끓이면 드시기도 아주 좋습니다. 대신 떡국을 쌀떡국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변하지. 따뜻한 물에 놔두셔도 이렇게 떡국이 풀어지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보들보들해요. 그럼 이 물을 버립니다. 저는. 이렇게 소고기에 맞춰서 벌써 소고기 국물이 이렇게 끓고 있어요. 그럼 저는 여기 위에 뜨는 건진이 이렇게 망을 이용을 해서 건져줍니다. 이렇게 건지는 건져서 제가 버립니다. 떡국을 넣어주세요. 떡국 물은 식성 따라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준비해 놓은 고명 다 풀어져 있잖아요. 넣어주세요. 간 맞추면 소금 반 큰술, 맛선생 조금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식으로 불을 꺼주세요. 여기에 참기름 반 큰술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떡국 십 분, 십오 분에 다 끓입니다. 떡국 쉽게 끓이고 맛있게 끓이고 아주 간단하게 끓이는 법 마무리하였습니다. 제가 그릇에 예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냉장고에서 굳어진 떡국 아주 맛깔나게 부드럽게 끓이는 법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동안 제가 혼자 편집하고 음식하고 혼자 이렇게 다 합니다. 그래서 올 연말에는 제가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때그때 영상을 잘 편집을 못해서 좀 늦은 때도 있었는데요. 내년에는 좀 더 힘을 내보겠습니다. 일 년 동안 허상밥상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구독자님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구독자님들 되게 항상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로 떡국이 부드럽습니다. 그 제가 옆에 놓은 거는 떡국 드실 때는 이렇게 알타리 동치미하고 같이 드시면 너무 맛이 있습니다. 알타리 동치미도 총각무 동치미도 새콤새콤 익어서 아주 맛이 좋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떡국 맛있게 끓여보세요.